동원할 것도 없이
진짜 저, 저 스트 불러요. 진짜 스트 부르고 저 전직자니 무레이블인데 무레이블 불러요 진짜.
아니 근데 무레이블이 뭐
불러가지고 그 삼십 렙 그 뭐냐 표지판 넘지도 못하게 앞에서 그냥. 안녕하세요. 혹시 고블린 몇 시인지 아시나요? <laughs> 한결이 준에 퍼맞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고블린 킹을 잡으면 놀코를 준단 말이지.
세야! 한결! 한결님 어. 가고 있어 지금 거길로.
어 저기 봄새이 마이고미 하디아 보이는데?
누구 오는지 봐. 한결님 온다! 한결님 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잡을게.
아! 어? 아니 왜? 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수고.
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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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어 저 죽어요. 아! 한결님이다.
중인가요?
한, 한결님. 어! 한결님 나 때리는데? 얘들아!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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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냥 죽여! 야.
다시 가볼까?
야 이 대 일인 줄.
그 죽으면 한일상 바로 앞에서 나오거든요.
아, 도망가죠? 도망가죠?
우리 거기 이길 수 있나?
한번 가볼까? 코레트님이 천양님한테 정보를 팔았다고요?
아니 단추님 고블린 킹으로 강화석을 긁어 모았다고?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 여기 열어보세요. 여기 위다. 짜잔.
와 아니 뭐야?
대박이죠. 고블린 킹 강화석 한 번 할 때마다 열 개씩 줘요.
저 할 때는 한 개에 열쇠 세 개.
열쇠도 열 개씩 주고 놀코 조각도 나오는데?
근데 놀코 조각은 진짜 최근에 패치된 거라. 아 근데 개꿀인데?
개꿀이죠.
아니 아 천양님 그 고블린 킹 단추님은 그냥 타이머 재가지고 칼같이 잡는 것 같던데?
어. 그래 그러니까.
저게 놀코 조각도 준대요.
그러니까 아니 뭐 한 명 아니 한 번 가면은 무슨 보상을 다섯 개씩 주더만.
아, 기계야 진짜 고블린 슬레이어인 그냥.
쟁하러 가자.
아니, 아니 삼십 미만이에요.
오직 전쟁.
결아 앞으로 지금부터 고블린 킹은 내 거야. 알겠지? 결아 일로 와봐. 그러니까 우리가 막는 건 여기서 막는 게 베스트긴 해. 왜냐면 입구가 하나밖에 음. 없거든? 영능이도 온다고요? 온다! 온다 온다! 봄새부터 온다. 보이지 베베?
오케이.
그러면 단츄 한 명을 묶고 두 명이서 한 명을 다 그래.
뭐야?
저기서 위에서 쏘고 있다. 조심. 어, 고마워.
아니 이 새끼가?
빨리 가 빨리
결아 피 먹고?
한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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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결.
나 피가 없어서. 마이고미 피 없음. 기다려.
오케이, 내려올게.
아니 더럽게 안 맞네.
아야.
해봐 해봐 천.
하디아 딸피! 하디아 딸피!
팅 파이팅.
스킬을 세 번째 스킬.
아빠!
아니 커!
<laughs>
아, 뭐. 오 분 남았어. 우리 우리 다음 싸움에 대비해. 다음 싸움에 대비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우리 다 죽었어. 멸망전 했는데?
아유, 이거 다 같이 갔어야지. 어.
들어가야 되는데 뭔가 한 명씩 들어가는 것 같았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와. 들어와.
뒤로 빼도 돼? 완전 빼도 돼?
어, 나, 나 꼈어. 아!
안 돼! 결아! 결아! 나도 이런 나 이거 봐봐. 결아! 존나 뛰어 결아!
나이스! 사 대 이긴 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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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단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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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추.
막타도 뺏겼어. 아,
아 재미없어.
이런 돈도 안 주면서 무슨 어? 선배 노릇을 막 이러면 이러는.
천양님.
네.
죄송한데 머릿수만 맞춰주시면 안 될까요?
머릿수요?
네, 사 대 이는 좀 에바잖아요.
아, 이게...
주니천이 이거, 길드 명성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머릿수는 맞춰야지. 이거 안정당당하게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이렇게까지 추할 줄 몰랐어.
저요.
아니 근데
적어도 그 마지막 남은 그 뭐랄까요?
그니까요. 아, 저희가 그니까요. 여자들의 싸움에 지금 남자들 추 지금 껴가지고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영래기님을 데려오는
아, 죄송해요. 그 영래기님은 르르땅 직속이라서 제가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맞아요.
아, 제가 어떻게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재미가 재미가 없다.
아 그러면은 고블린킹 우리가 계속 먹을게. 감사합니다.
저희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인맥 총동원해요.
아니 근데
진짜 총동원해요?
동원할 것도 없이
진짜 저, 저 스트 불러요. 진짜 스트 부르고 저 전직장이 무레이블인데 무레이블 불러요 진짜.
아니 근데 무레이블이 뭐
불러가지고 그 삼십 렙 그 뭐냐 표지판 넘지도 못하게 앞에서 그냥.
근데 프로미스가 왜 이렇게 없어 근데?
그게 아니라 한 명은 지금 댄싱 토마토고 한 명은 지금 아파가지고 네. 안 왔어요.
아, 그러면 밀리는 거지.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죄송한데 원장님은 좀 빠져주실래요? 빠져주세요 원장님은 지금! 원장님은 빠져달라고요!
혹시 많이 긁히셨나요 여러분?
아니 세이한테는 안 긁혔는데.
좋댄다.
근데 솔직히 사 대 이로 이겨놓고서는 앞에서 우쭐대는 거 좀 기분 나쁘긴 하네요.
단순히 일단은 좀 전력을 다시 짜시고 네, 그때 다시 오세요.
파이팅!
뭐 어쩔 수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파이팅 파이팅!
아, 스트레스 받아. 이 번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아 죽은 거구나. 아, 너무 세.
르르땅이 아마 제일 셀 거예요. 아까 들어오는 공격력 엄청나게 들어.
아니 아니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 이게 자리 자리도 지금 너무 좋고.
Let's go. 아, 스턴 먹었어. 다른 사람이야? 누구야?
네, 위에 있는 게 다른 사람.
네 명.
저 영래기님 잡았어. 이런 사대사야 너무 좋아 지금. 잘 싸운다 우리.
힐 줘, 힐 줘.
나 대가리.
좋아 좋아 좋아. 어, 잘 너무 잘한다. 한결 너무 잘한다. 좋다.
마이코
아, 누가 우리 팀인지를 모르겠어.
밑에 밑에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르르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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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이겼다.
보스 잡는 거 얼마나 걸려? 지금 잡으면 안 늦어?
지금 지금 잡으면 돼. 지금
지금 잡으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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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힐하면서 힐하면서 힐러들은 힐 주면서 힐 없는 사람.
나이스! 먹었다! 먹었어! 아 진짜 힘들었다. 이걸 몇 시간 동안 당했는데.
이번엔 졌다.
까비.
졌어?
깨비.
뭐야?
작전 실패. 제가 피브이피 처음이어가지고 잘 못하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꼭 먹어요.
오직 전쟁.
오직 전쟁.
오직 전쟁.
아, 손 개빨리.
버니마이.
안녕하세요.
현모님 주세요. 주라 주라 주라.
여기 있습니다.
주라.
요거.
아, 나왔다.
배그 카고팔 스나 맞추듯이 때리면은 엄청 세요.
음, 어, 와 이천 아니 잠깐만. 헤드샷이 이 삼천사백?
막 그런단 말이야.
엄마이 엄마이. 일단 그러면 산에서 일단은 갈까?
그냥 그냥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온다.
이십 제가 한 개밖에 없을 거예요.
단추
그게 어딨어?
양고.
나 지붕 위에 올라가 있긴 한데. 안돼 안돼 안돼. 내려가.
와, 어, 다이언니 간지 미쳤는데?
오,
아직 아직 르르땅 안 온 거 같은데? 가자.
어? 지금 갈까?
지금이다.
한 밀어? 한 밀어?
한 밀어? 한 밀어?
쳐들어 쳐들어가.
어떻게 뚫지?
어 뭐야?
아이고, 레기님 죽었어.
저희 르르땅 다 왔어요. 뒤에. 뒤에 먼저. 뒤 먼저 뒤 먼저.
뒤에 먼저 볼까요?
네, 뒤 먼저.
뒤에 먼저 보면은 앞으로 쏠릴 거야 몸.
어, 활 쏘다가 어, 뒤에 있는 거 다 같이 죽이고 앞에 바로 밀면 돼.
그때 밀어야
오케이, 갑시다. 가면
뒤 먼저 뒤 먼저 뒤 먼저 뒤 먼저 뒤 먼저.
아, 뒤, 지금 뒤 가자 뒤 가자 뒤 가자 뒤 가자.
몬스터랑 같이 몬스터랑 같이 몬스터랑 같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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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뒤 뒤 뒤 뒤.
나이스!
그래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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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우리가 두 명 우리가 한 명 더 많은 거잖아 이거. 체력 제일 많은 사람이 앞으로 그냥 밀어 밀고 들어가줘.
아, 나비 화살.
앞에 앞에 하자 하자 커 하자 커 하자 커. 줄커 앞에 마지막 마이고미 마이고미.
나이스.
우리 빨리지 말고 아까 그 자리 잡는 거 좋다.
이거 힘 한번 줄게.
네.
계단 위로 올라가서 쏴도 되나?
좋다 잘 맞춘다.
그렇지, 안 보여도 그냥 벽 쏴. 좋아 좋아 잘한다.
아니 우리 팀 여기 모여있길래 강지?
아, 아. 길을 길을 알려줘.
어, 다 봤다. 한결님 한 명 가야 돼.
어, nice nice.
와, 정조 좀 맞춘 거 같은데?
네, 맞췄어요.
heal, heal, heal 주면서 들어가, heal 주면서.
Heal.
Nice nice. 룰, 룰, 룰루가 다 잡네.
한 대 맞으면 시즈 풀리고 십오 초
짧거든요?
네.
돌았어.
아! Nice.
뭐야?
Nice.
아니 아니 정조준 잘 쏘는데?
이거 무적이야.
저거 저 시정 시정.
존이야 존이야.
마자님 혼자 들어왔다.
어, 마자님
아니에요?
야, 아니 잘 잡는데?
뭐야?
Nice.
Nice
Nice.
좀 더 멀리에서 저열탄을 노려야 돼. 멀리에서 저열탄 계속 노려야 돼.
오케이.
먹고 나서 상자 막타를 쳐야지 템을 먹을 수 있어요. 보스 잡으면 그 자리에 상자 나오거든요.
Nice!
이겼어 이겼어. 템 먹고 이제 같이 쭉 빠지면 돼 살아서.
법사는 스킬 없을 땐 평타 때리는 게 의미가 크게 없어요.
아, 쓸어버려.
좋아요. 왼쪽?
오른쪽.
아, 뭐야 이거.
마전이 없으면 저기 healer 없어.
어, 미를, 미를 그냥 그대로 밀면 돼요.
와, 좋았다.
아, 봄새이가 많이 약하네. 봄새이 먼저 죽이면 이기겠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단추님.
뒤에 단추님 있어요.
어, 저 앞에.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내가 다 잡았어, 네 명. 방금도 십렙이에요.
목걸이, 목걸이 안 산 사람, 안, 안 낀 사람 있나요?
어, 얘네 앞에 모여 있어요. 여러분 아직 자리는 안 잡았는데 세 명 모여 있어요.
네, 원래 자리 잡으러 가야 될 듯?
네, 빨리 와야 될 듯?
아니면 우리 르르땅 오기 전에 지금 들어갈까?
오, 뭐야?
검색이도 없다. 지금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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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가야 돼. 저기 들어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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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공격력 이십 상위 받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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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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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뛴다, 뛴다, 뛴다.
들어가줘.
들어가는 중.
들어가줘.
어, 영렉이 너무 아프다 지금.
Nice.
뒤에 뒤에 딸피 봄새 먼저 죽이면 되잖아.
김마대.
헤드 노려요.
죽였어.
Headshot도 있어요. 르르땅 headshot도 있어. Headshot도 때려.
네.
피해야, 피해야.
네. 뒤에 단추님이다. 계속 계속.
살았어, 다 살았어, 살았어. 피하면서 피하면서. 아, 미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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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괜찮아, 괜찮아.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오는 길 조심, 오는 길 조심.
어, regroup이 중요해. Regroup해서.
Nice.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상대 한 명 없으니까 빠르게 들어갑시다.
아 그러면 뒤에서 힐러 노려줘 자이누님이.
같이 봐야 될 듯? 어,
지금 출발. 쟤는 빨리 출발해야 돼.
어.
단검 들고.
어어어.
단추님 왼쪽으로 빠졌어요.
네. 단추님.
그렇지 뒤 노리는 거 좋다. 뒤 노리는 거 좋다.
안 보이는데?
아.
곰생이 죽였어. 힐러 죽였어. 힐러 죽여놨어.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았어.
하디아님 필 하디아님 필이야.
아 일단 컷. 네, 저 죽었어.
이겼어 이겼어 이게 이긴 거 같은데 우리?
오케이. 르르땅아
르르님 르르님 우리 차이님 오면 이길 차이님 오면 이길 수 있어. 오면 이길 수 있어.
잠깐만 일단 한번 올리고.
나이스 주르르.
나이스.
어 괜찮아. 그거 조냐야. 본인도 무적이거든요. 어 그리고 마즈님 녹일 수 있을 거야.
나 둘, 둘 잡는 중.
죽였어 죽였어.
어 nice nice nice.
차이님이 저거 르르님 잡아줘야 돼 근접으로.
그거 힐러야 힐러야. 견자 이길 수 있어. 견자 이길 수 있어.
아 괜히 힐 먹다가. 단추님이 안 들어갔는데?
좋다 좋다.
아, 와, 나이스! 아깝다. 입구에서 나 맞았는데? 다굴 당했어.
고블린 다 무시하세요.
예, 나왔다. 오케이. 무시?
나이스 나이스.
아우, 아 뒤에 르르땅.
나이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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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즈님도 잘 잡아. 이길 수 있어.
에이스 잡았어.
제가 지금 공연이 피할게요.
아, 잡았다.
멋있네. 멋있어.
大丈夫私が来た.
진짜 두고 보자.
아, 네.
분하다.
바로 딸입해버리죠? 코프를 핑퐁. <laughs> 아파요. <laughs> 아, 미안해.
너 좀 잘하더라.
음. 내일은 뭔가 안 올 것 같은데요?
아마...
아 이제 그만해 정. 이 전쟁 그만해.
아, 그러면 삼십 퍼센트
존나 많이 들어가. 야 그만해 이제 전쟁.